아니, 그 이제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사실 아까도 저희가 이제 공연할 때 모습을 좀 뵙지만은 지금 이 모습이 이제 저희가 처음에 형규 씨에 대한 좀 이렇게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또 장구 칠 때는 또 180도 달라져요, 사람이. 무대 의상도 바뀌는 게 아니고 그냥 요대로 <laughs> 가서 치시니까.
여기 보니까는 기술이 몇 개 있어요. 점프 있고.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?
그렇죠.
머리 흔드는 거, 엉덩이 흔드는 거,
네.
그다음에 웨이브 살짝 넣어주는 거.
웨이브 어떻게?
아, 웨이브 있었어요?
웨이브 언제 됐어요?
<laughs> 항상 꿀렁꿀렁합니다, 저는. <laughs>
웨이브까지는 나 몰랐는데.
그럼 지금은 가끔도 공연을 하십니까? 아니면?
지금은 이제 섭외 전화가 한 번씩 오거든요. 이제 뭐 기념식, 뭐 그다음에 팔순 잔치 요런데.
아, 그 뭐 이제 주변 그 행사 위주로 지금 활동을 좀 하고.
네, 네,
아니 근데 저 그 영상에서 보면 가끔 하다가 어르신들이 이렇게 용돈을 주실 때가 있더라고요.
맞아, 맞아요.
공연할 때.
네네.
그 형규 씨도 그런 용돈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세요?
많이들 <laughs> 챙겨 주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네네.
혹시 그럼 받아본 것 중에 가장 많이 받아본 게 얼마 정도?
한 장 이상?
에?
한 장 이상?
10만 원?
100만.
100만 원?
와, 진짜?
<laughs> 네.
왜냐면 이제 오신 분들께서 이게 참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.
그 혹시 예.